지금 진라면 2개 지금 끓여가지고 지금 끓이고 있어요. 한번 봐볼까요? 으흐. 순한 맛 넣었어요. 순한 맛. 매운맛하고 순한 맛 일단 진라면 순한 맛 국물 한번 먹을 거야. 아직 덜 끓었는데. 아, 국물 맛있네요, 이거. 아, 국물은 맛있어. 됐고 면은 좀 덜 익었네요. 그죠? 소세지 한번 먹어볼까 이거? 맛있는가? 소세지도 맛있네요. 근데 면 좀 익었으니까 면 한번 먹어볼까 이거? 면 한번 먹어볼게요. 면 맛있네요 이거. 근데 진짜 많이 끓은 것 같네요 이제. 국물 한번 먹어봐야겠네요 진짜. 아까 국물하고 좀 틀리게 좀 익어서. 아, 국물 끓이니까 더 맛있네요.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좋은 하루 되시고 전 맛있게 먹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